저는 그동안 살아오면서 예수님께서 원죄는 용서하셨지만 매일매일 짓는 죄는 아직 용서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매일매일 회개하고 용서를 구해야 한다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래서 착한 일을 하기 위해서 노력했고 사람들은 저를 선한 사람으로 봤습니다. 그러나 그날 지은 죄를 회개하지 않고 지나가는 날도 많이 있었고 그래서 마음이 무거운 상태로 교회에 가서 눈물을 흘리고 기도를 하곤 했습니다. 회개의 기도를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제 스스로 자신이 믿음이 좋은 자로 생각되어졌습니다. 제 아들은 제가 집회에 참석하기를 권했습니다. 그러나 그동안 일이 많아 참석할 수 없었습니다. 그럴 때 여러 형제자매들이 저에게 많은 도움을 주었고 한편으로는 미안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이 있어서라기보다는 인간적인 그런 미안한 마음으로 집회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은혜를 갚겠다라는 생각으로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집회가 시작되기 직전에 주님, 제가 듣는 것이 참된 진리의 말씀인지 아닌지를 알도록 해주세요라고 기도했고, 그래서 다른데 정신을 쏟지 않고 설교 말씀만을 집중해서 들었습니다. 역사적인 관점으로 성경을 알려주셨고, 죄에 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목사님께서는 제가 지은 죄를 제 스스로 해결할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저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를 매일매일 기도했지만, 제가 아직 죄사함을 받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저의 마음은 절망적이었고, 너무나 무거웠습니다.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 같으며, 이 구절을 말씀해 주실 때 이렇게는 안 되는데 라는 마음이 들었고, 너무나 두렵고 떨려서 집회를 계속해서 참석할 힘이 없을 정도였습니다. 예전에 제가 다니던 교회를 너무나 믿었고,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저를 착한 사람으로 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제가 죄가 있음을 확실히 알게 되었습니다. 저의 아이들이 어렸을 때 생활이 너무나 어려웠기 때문에 다른 아이 셋을 여러 형태로 잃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이를 더 이상 가지고 싶지 않다라는 생각으로 뱃속에 2개월 된 아이를 지웠습니다. 이번에 말씀 중에 목사님께서 낙태에 대한 비디오를 보여주실 때 너무나 충격적이었고 내 죄가 과연 용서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 죄가 용서를 받았는지, 아직 용서를 받지 못했는지도 알수 없었습니다. 그때 주님께 기도를 드렸습니다. 주님, 제가 주님께 항상 죄를 지었습니다. 라고요. 태어나면서부터 지금까지 이러한 감정은 경험해 본 적이 없습니다. 울고 싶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날 하루 종일 무거운 마음으로 지내야 했습니다. 그 다음날도 계속해서 말씀을 들었고, 그날 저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다는 예수님의 구원에 관한 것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조금은 괜찮아졌습니다. 그러나 내가 아직 죄가 있고 이 죄를 용서를 빌어야 한다 라는 개념은 그때까지 아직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하나님의 말씀과 만나게 되었습니다. 히브리서 9장 12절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아니하고 오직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그 말씀을 들을 때 맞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아니하고, 예수님 당신의 피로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어. 그렇게 영원한 속죄가 이루어졌다는 말씀이 믿어졌습니다. 영원한 속죄입니다. 이 말씀이 제 마음에 와닿았고, 아, 그렇구나, 그래. 말씀을 계속해서 듣게 되었을 때 너무나 기뻐서 눈물이 나왔습니다. 주님, 주님의 구원을 제가 확실히 몰랐었군요. 라며 그날 너무나 기뻤고 하나님께 감사드렸습니다. 예수님께서 해주신 일을 알게 되었을 때 눈물이 나왔습니다. 이사야 44장 22절. 내가 내 허물을 빽빽한 구름에 사라짐 같이, 내 죄를 안개의 사라짐 같이 도말하였으니, 너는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음이니라. 아, 맞아. 이거였구나. 내가 너를 구속하였음이니라고 하셨습니다. 빽빽한 구름에 사라짐 같이, 안개의 사라짐 같이, 너의 죄를 도말하였다라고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제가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예전에 제 아들은 제가 구원을 받았는지를 물어봤습니다. 아직 천국에 가지 않았는데 구원을 받았는지를 어떻게 알지? 왜 자꾸 그 질문만 하는 거니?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때는 구원이 무엇인지를 몰랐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 집회를 통해서 확실하게 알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저를 구원해 주셨고 제가 구원을 받았다는 사실이 확실해졌습니다. 확실한 증거가 또 있습니다. 제가 구원받았음을 확신하게 해준 또 다른 성경말씀은 고린도우서 5장 21절입니다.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자로 우리를 대신하여 죄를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저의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죄가 있는 저를 대신해서 죽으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예수님의 피가 저의 죄를 덮었고 그렇게 저의 모든 죄를 도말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확실한 증거입니다. 마지막으로 성경 한 구절을 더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26장, 27절, 28절. 또 잔을 가지사 살해하시고 저희에게 주시며 가라사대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곧 언약의 피니라 예수님의 피가 언약의 피라는 것과 그 피로 제가 구원받았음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제 마음에 참된 평안이 있습니다 저는 마음이 무거울 때나 마음이 힘들 때 들에 가서 기도를 하곤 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기도는 하루 이틀 정도만 유지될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제 마음에 참된 평안이 있습니다. 오늘도 총소리를 들어야 했고, 어제 저녁부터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제 저녁부터 저는 찬송을 부르고 있고, 마음이 행복합니다. 염소의 피도 아니고, 송아지의 피도 아닌 예수님의 피, 어린 양의 생명책에 저의 이름을 기록하게 해준 예수님의 피, 이 찬송을 반복해서 불렀습니다. 제 이웃집 사람들은 저를 미친 사람으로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들이 피난을 가기 위해 짐을 싸고 있을 때, 저에게는 마음에 큰 평화가 있었고 행복했습니다. 모든 것이 감사했습니다. 지금 너무나 기쁩니다. 예전에는 왜 저렇게 많은 비용을 들여서 이러한 집회를 하고 있는가라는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구원받은 분들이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이러한 집회를 하고 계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의 간증은 이 정도입니다.